서로 진짜 이 무릎을 둘 다 꿇고 이게 백패커의 예절. 예.
행운권, 행운권 두 개 사가지고 왔습니다. 보물찾기가 시작됐습니다.
일 등은 당연히 드리는 거, 이 등은 제가 챙겨드립니다. 자, 예, 카드 한 박스 미리 내려서 나옵니다. <laughs> 카드 줘요. 예, 예.
녜미누 화이팅!
야침햇살.
차가 사람이 괜찮았어? 어.
행운권 됐습니다. 행운권.
어, 어, 강아지가
안녕하세요. 야침 햇살입니다. 어, 오늘도 저번 주에 이어서 행사가 있어서 저는 전북 진안으로 출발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체크인 좀 해주세요.
네, 계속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맞아요.
텐트 D존에 설치하시면 되고요.
D, D요?
D요, D.
예.
그리고 프로그램 나와 있어서 한번 읽어보시고요.
예.
많이 사- 참여하시면 선물 드리니까 이거 잊어버리지 마세요.
예. 감사합니다.
선물 받아가시고 띠디 체크하고 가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웰컴 기프트 받고서 지금 가고 있는데 제가 D존으로 가야 되네요.
이렇게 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안녕하세요. 저 구독자인데 잘 시청 잘하고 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laughs>
와, 엄청 크시네요. <laughs>
키 말라는 거죠?
어, 잘 보고 있습니다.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어, 호라호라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어.
림버스 가지고 왔습니다.
있습니다. 예. 마크라메 매듭팔찌 열한 시 반 그리고.
오늘 텐트 피칭 이렇게 완료했습니다. 지금 열두 시 반에 행사가 있어서, B코스 행사가 있어서 지금 빨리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사십 분부터 출발한다고 하네요. A코스가 난이도 하 구 킬로미터 세 시간 걸리는 코스고요. B코스, 제가 B코스로 신청했네요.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이킹 D코스 지금 출발합니다. 자, 아직까지 사이트에 계신 분들은 메인 무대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비, 비코스 신청했는데 생각보다 비코스 가시는 분들이 많지가 않네요. 난이도는 상중하에서 중이에요. 여기 한 네 시간 코스인데 그래도 여기 왔으니까 장애 프로그램 신청했거든요. 여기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가 아마도 마지막 화장실인 것 같아요. 올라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지금이라도 포기를 할까? 안녕하세요.
아, 예.
아까 잠깐 인사드렸는데, 예, 구독자고요.
아, 예, 예. 아,
<laughs> 이거 좀 별거 아니지만 이거 좀 <laughs> 예.
예. 아, 유튜, 유튜브 하시는 모양이네요.
아, 하고 있는데 그냥 뭐, 뭐, 몇 명 안 돼가지고, 아예 저는 <laughs> 제가 너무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예. 아, 다 뭐 그렇게 시작하는 거죠. 예. 아, 예.
저 얼마 전에도, 아유, 그럼 이거 찍, 찍어도 될까요?
먼저 인사 한번 해드릴까요? 아, 예, 뭐.
어, 예, 호라호라님 안녕하세요.
예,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반갑습니다. 유튜브 하시는 거예요?
예, 저는 저 야침 햇살이라고, 야침 햇살이라고.
아, 예. 아침 햇살. 아, 야침 햇살. 아, 제가 아침 햇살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예, 우리 캠퍼들. <laughs> 예, 제가 아우, 너무 연예인 뵈는 것 같고 너무 지금 좋습니다.
아침에 되게 많이 먹기 때문에. 어, 예, 예. 어유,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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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어.
서로 진짜 이 무릎을 둘 다 꿇고 이게 백패커의 예절. 예. 아, 그럼 캠핑 위주로 하시는 거예요?
예, 캠핑, 백패킹도 하고요.
아,
캠핑도 하고 하는데, 오늘 또 비코스 신청했는데 오늘 참가 못했습니다. 힘들어가지고.
아, 저도 원래 오늘 제일 빡센 코스 신청했다가 어제 장염이 걸려가지고 언제 지금 터질지 몰라가지고 지금 예, 산책 코스로 바꿨거든요.
아. <laughs>
아, 아, 일단 이건 뭐 잘 먹겠습니다. 이거 주셔가지고 야침 햇살 네, 요 많이 시청해 주시고 예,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유튜버들의 사랑입니다.
예.
응원 많이 부탁드립니다. 아, 너무 반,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나 저녁에 소주 한잔 해요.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한 줄기 빛이 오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Walk-around 프로그램 있습니다.
여기는 술 파는 곳 같아요.
두 시부터 있습니다. 참여하실 분들은 메인 무대 앞으로 한 시 오십오 분까지 와주시면.
여기는 올모스트. 안녕하세요. 예, 잠깐 좀 볼게요.
안녕하세요. 아, 네, 보세요. 편하게.
예. 이건 커피 저거, 예, 하는 거네요.
네, 드리퍼예요.
그죠?
젓가락에다가 고정해가지고.
아, 오. 이십 퍼센트 할인한다고요?
네.
오, 좋네요. 이런 거는 엽서인가요?
네, 엽서예요.
어, 어. 네, 한번 둘러보고 올게요. 감사합니다. 예. 휴지 대신 손수건. 어, 여긴 손수건, 손수건 코너네요.
자, 잠시 뒤에 C코스, 하이킹 C코스가 있습니다.
어,
워커 라운드. 어, C코스에 같이 함께 참여하셔도 됩니다.
그 장애 프로그램 하고 있어서 아직까지는 열지 않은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제가 비워드릴 테니까요. 혹시라도 A코스, B코스 놓치신 분들은 C코스 함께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글루텐 프리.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예, 잠깐 좀 보고 갈게요.
네네, 구경하시고.
예. 예. 어,
저희 쌀로 만든 쿠키여가지고 드시기 편해요.
어, 아이고, 이런 거 되게 귀엽다.
<laughs> 호랑이 모양.
<laughs> 예. 호랑이 기운 좀 받아갈게요.
아, 네.
만 오,
어, 이, 이걸 먼저 받아야 되네.
만 오천 원 보내셨죠?
<laughs> 예, 예, 예.
네. 그 다음에 이거는 진안군 캐릭터 빠망이, 예, 무료로.
주셔드렸어요. 예, 예, 예. 요거, 요거 주셨어요. 예, 요거 하고, 예.
아, 그렇구나. 어, 자, 우선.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야.
뉴 우동 막걸리 증정.
여기 여기 여기.
팔로우 했어요. 요, 요거, 요거 하고, 요, 요거, 예.
아, 네, 알겠습니다.
예.
무슨, 어떤 맛으로 드릴까요? 세 가지가 있는데, 레몬, 오리지널, 얼그레이 있어요.
예. 어, 뭐가 많이 갖고 가요?
오리지널, 얼그레이, 그리고 레몬.
<laughs>
이게 다들 저, 저도 처음 보고 다들 처음 보시는, 보시는 거라 레몬으로요?
레몬으로 가져갈게요. 예.
네.
예. 감사합니다. 여기 지금 화장실이 저쪽에 이동식 화장실이 몇 개가 있는데 거기에 사람들 엄청 줄 서 있고요. 이쪽에는 이제 트레킹 코스 들어가는 입구 쪽인데 옆 끝에 화장실이 하나 있어요. 그나마 이쪽이 좀 쾌적해요. 화장실이 조금 여기는 좀 미흡하네요. 저번 주에 제가 그 전남 신안에 갔다 왔는데 신안 팔금도 거기서는 화장실에 대한 불만하고 이렇게 샤워실이나 이런 거에 대한 불만이 전혀 없었는데 거기하고 여기하고 분위기가 사뭇 다르네요. 거기는 뭘 이렇게 판매하려고 이렇게 하는 목적의 행사 쪽은 아니었던 것 같고, 이제 식사도 끼니 때마다 다 챙겨주고 물도 주고 이것저것 챙겨주는 팔금도 주민분들이 챙겨주는 게 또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 거기는 이제 동네, 동네 주민까지도 같이 참여하는 동네 잔치였다면 여기는 말 그대로 진짜 트레킹, 캠핑 행사네요. 저기 저쪽에 보시면은 부스들이 있어요. 저 판매하는 부스들인데 저는 저기 지금 여기저기 참여해서 지금 선물 받은 것도 있고, 그리고 스탬프도 받아왔고, 네, 저쪽에서 지금 제로그램 사각펜 케이스를 하나 받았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비가 좀 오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참여하시는 분들이 텐트만 쳐야 되냐, 타프도 쳐야, 타프는 칠 수 없냐, 계속 그런 그 단톡방에 글던 글들이 되게 많았어요. 전 제자리에 왔습니다.
이건 저쪽 브랜드 부스에서 좀 돌아다니다가 이것저것 좀 산 게 있는데 거기 직원분이 도시락이 하나 있다고 먹으라고 주셨네요. 그래서 점심도 아까 도너츠 하나 먹고 도너츠로 때웠는데 이거 먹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지금 세 시예요, 세 시. 지금 이거 딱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몸도 안 좋고 해서 장외 프로그램 출발하다가 다시 돌아왔고요. 지금 오후에는 또 뭘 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지금 다섯 시 넘었으니까 저녁 먹고 주위 한 바퀴 둘러봐야 될 것 같아요. 드론도 한번 날려보려고 했는데 드론을 다른 분들한테 시끄러울까봐 드론을 지금 못 날리고 있어요. 일단 상황 봐서 날릴 수 있으면은 날리고, 자고 일어나서 소화가 아직 안 돼서 밥은 좀 이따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밖에 한 바퀴 둘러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중간에 사 먹을 수도 있지만 내가 거기에 침낭, 먹을 거, 물. 여러분들 같이 하다 보니까 내일 괜찮아. 오늘은 이제 이 정도로 하시고 식사하시고.
지금 화장실이 저쪽에 있는데 이동식 화장실이 네 개 있어요.
네, 자리에 잠깐 일어나시겠어요? 선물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어,
그리고 세 개는 원래 있던 화장실 같은데 이제 좀 생각보다 화장실 쪽이 잘 안 돼 있는 것 같아서 좀 아쉽네요, 여기는.
최근 유튜브에 가시면 박석기 박사입니다. 명강 어, 강의 유익하셨나요? 어떤 부분 좋았습니까? 대답 안 하냐고 물어보네요. 네, 일단 좋은 사람도 가시고 십 분 전에.
오늘 저녁은 족발입니다. 편의점에서 사왔고요. 무말랭이 이렇게 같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아까 거기 저 부스에서 이벤트 하는데 막걸리 하나 받았습니다. 이것은 막걸리. 청량 깔끔 제로. 맛있게 먹겠습니다. 어. 오늘도 이거 안 뜯어져서 고생하고 있습니다. 막걸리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이거 다 해체 작업을 다시 해야 됩니다. 칼로 잘라야 될 것 같아요. 드디어 다 잘랐습니다. 한잔 하겠습니다. 짠.
행운권, 행운권 두 개 사가지고 왔습니다. 와, 한 장이 이천 원인데 수익금은 다 기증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냥 같이 그냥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을 했다는 그 열정이 중요한 거고, 뭐 같은 이렇게 취미를 갖고 있다는 그 열정이 어, 중요한 거지.
예. 아, <laughs> 어우, 너무 좋은 말씀이십니다.
예, 예.
어디, 저 솔직히 저번 주에는 또 저쪽에 전남 신안 갔었거든요. 이런 또 캠핑 행사가 있었어요. 그래서 있었는데, 예, 맞아요.
아, 아, 그 공진이 님이 주최하신, 아, 그거, 예, 예, 예.
예, 그 축제에 갔다 왔는데,
못 가고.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예, 안녕하세요. 아, 예, 고맙습니다.
연예인 같죠?
오늘 진짜 근데 저 진짜 오늘 그래서 아 연예인들 이래서 살을 계속 뺀다는 생각하는 게 진짜 어 이러려고 한 건데
그죠? 예, 예.
<laughs> 내, 내 것도 아닌데, 이거.
감사합니다. 아, 저도 조금 감사합니다.
<laughs> 아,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네.
저 카메라 주세요. 구도도 좀 한번 바꿔, 바꿔, 바꿔갖고 계속 원컷으로 그래.
아, 바꿔야 돼요? 그거 저는 카메라를 좀 몇 개 이렇게 사셔야 그래서 그 너무 힘들다고 뭐, 그, 아니 어떤 포장을 게 되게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 네, 그 전화도 쳐보는데 그거를 시간을 맞춰서 아니면 나 지금 몇
자, 요게 일 단 상태입니다. 키셨죠? 자, 이 단 갑니다. 이 단. 그렇죠. 이 단이 가장 밝은 빛이에요. 자, 삼 단 가보겠습니다. 삼 단. 자, 어떻습니까? 삼 단. 네. 어, 여기서 보니까 거의 나이트 분위기 납니다. 깜빡깜빡거리고. 아, 흔들어! 좌우로 흔들어! 좌우로 흔들어! 좋아! 좋아. 좋아. 됐어. 네, 됐어. 자, 이대로 바로 나이트 갑니다. 바로 갑니다. 클럽으로 넘어갑니다. 끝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즐거우셨어요? 네. 아, 내년에도 저희 코리아 백패커스데이 있다고 하셨는데, 어, 우리 뭐 일반인들은 관계없으시고, 이제 각자 돌아가서 예, 즐거운 시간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둘, 셋, 빠라삐리뽕!
빠라삐리포! 딱 날라간다니까. 믿어보시라니까.
나,
반갑습니다. 예, 아, 짠.
반갑습니다.
한잔 하시죠.
빠라삐리뽕.
아, 요즘에 그거 안 합니다.
빠라삐리뽕.
좀 촌스러워가지고.
아, 진짜요?
<laughs>
뭐야, 아까 했는데.
빠르게 양치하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지금 보물찾기가 시작됐습니다.
일 등은 당연히 드리는 거, 이 등은 제가 챙겨드립니다. 자, 어, 우리가 드론이 날릴 때는 얼마나 중요한 경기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아무렇게나 안 날립니다. 중요합니다, 그만큼. 네. 어, 사과 한 박스에 눈이 멀어서 나옵니다. <laughs> 보고 계십니다.
야침햇살 화이팅!
예, 외모에서 이 캠퍼분이 한 삼십 년 돼 보이시니까 안 물어봅니다. 예, 빠르네요. 예, 예.
재민우 화이팅!
야침햇살 화이팅!
아, 사과, 사과 드시, 사과 맛있죠? 사과 저분이 주신 겁니까? 왜 안 주는 거야 도대체? 어. 아, 아, 샀습니까? 마치 야구장에 온 것처럼 드시면서 경기 관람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포도주네요, 포도주.
아, 네.
네, 드시면 됩니다. 자, 네, 이공이사 코리아 백패커스데이 미니 올림픽 경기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오 조 경기가 진행 중입니다. 어, 여러분의 여러 같은 성의에 의해 바라고 계십니다.
네네. 조심히 올라가세요.
네, 이제 하나만 끼시면 뭐 거의 다 된 것 같습니다. 아, 자, 준비하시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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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아지가 암컷인가 봐요?
행운권 됐습니다. 행운권. 백팩 받았습니다.
아, 수컷이에요. 남자를 좋아해서 네, 지금 봤는데. 네. 자, 가겠습니다. 툴레 가방 마지막 한 분입니다. 자, 선물은 이제 몇 개 안 남았어요. 네, 안타깝습니다. 자, 이분 다
Driving with the windows down, trying just to drown it out. Oh, the silence way too loud. Like a broken record now. Maybe we can work it out. One more drink could cool things down. Yeah. Telling all your friends things that I never said, they're pushing you to get away.
한번 해보세요. 시작. 이렇게 하면 탈락되는 거예요. 당신은 가방만 안 줬어도 일 등 할 것 같아요.
Maybe it's your therapist telling you that everything's gonna be okay.
어.
Fighting with your head, I can hear it in bed. You're trying to keep me awake. Can I be honest? Just let me be honest, yeah. Can we get over it? Should we just keep this up? Can we get over it? 'Cause haven't we had enough?